자, fx도 좀 복잡한데 여기 x에다가 또 이상한 걸 넣으래, 맞지?
네. 네. 네.
일단 넣어봐봐. 얘를 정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뭐 정리할 수야 좀 있겠지만 그냥 대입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일단은 이 자리에다가 1002승은 때려치우고 x 자리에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를 넣어봅시다.
네.
1 마이너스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 분의 1 플러스 1 플러스 i 분의 1 마이너스 i 맞지?
네.
그럼 분모 분자에 뭘 곱하는 게 편해?
분모 분자에
분수 안에 분수가 있으니까.
1 플러스 i.
그렇지. 그러면 1 플러스 i 빼기 1 플러스 i 맞니?
네. 네.
부호 조심.
네.
그 다음 1 플러스 i 플러스 1 마이너스 i 그러면은 2i분의 2제 i분의 1이고 이 상태에서 해도 상관없습니다.
네. 네. 네.
I분의 1의 몇 승? 1002승을 하라는 얘기잖아.
네.
이거 계산하는 거잖아. 그치?
네.
그럼 i의 1002승 4로 나눠, 4마다 반복이잖아.
네.
그래서 1002를 4로 나누면 나머지는 야 이씨 1002 4.
1002요. 아, 2요.
그래. <laughs> i의 제곱분의 1이지 마이너스 1이지.
네.
실수 안 해도 됐었지.
네.
그 다음 똑같다. 예, 여기다가 일단 요거를 대입할 겁니다.
네.
그럼 얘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분의 1 플러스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. 분모 문제 1 마이너스 i를 곱하는 거지.
네.
1 마이너스 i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분의 1 마이너스 i 플러스 1 플러스 i 됐니?
네. 네.
그래서 요거 요거 없어져서 마이너스 2i분의 2승 2 맞니?
네.
마이너스 i분의 1 달라 보이지?
네.
그런데 마이너스 i분의 1이 몇 승?
1002승.
근데 1002는 짝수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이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?
같아요.
마이너스 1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죠? 그래서 답은 이거다.
네.
여기 가운데 부호가 잘 보셔야 됩니다.
네.